안녕하세요, 늘보예요. 오늘은 아이고, 오늘은 이월 사일입니다. 지난번 프레첼 업로드하고 지금 처음 찍는 영상인데 오늘도 이렇게 완전 많이 뜬 옷으로 찾아 돌아왔습니다. 지금 밑에 고무단하고 있어요. 그 프레첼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스톡홀름 브이넥이고요. 지금 고무단 하고 있고 목이랑 팔이랑 하면 됩니다. 엄청 많이 있죠? 이 도안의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작년 십이월 한 중순쯤 캐스트온을 해놓고 막 다른 것들 한다고 계속 뭐 방치돼 있다가 어, 프레첼 끝나고 새로운 걸 할까? 아니면 이거 뜨던 걸 계속 뜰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일단 뜬 거를 완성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도안이 진짜 딱 기본 도안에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 완성을 하고 나서 브이넥으로 어, 똑같은 옷에 무늬만 좀 넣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고무단 보이시나요? 제가 이거 꼬아뜨기로 했거든요. 꼬아뜨기로 하면은 더 예쁘다길래 깔끔하고 그래서 꼬아뜨기로 하고 있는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뒷면도 이렇게 좀 예뻐요. 음, 꼬아뜨기가 너무 여기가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이렇게 겹쳐있는 느낌이 좀 나는데 다음번에는 겉뜨기는 그냥 하고 안뜨기를 꼬아뜨기로 해가지고 이쪽에 한번 해볼까 봐요. 그래도 예쁠 것 같죠? 근데 꼬아뜨기가 어, 그냥보다 아! 빠졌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이.
뭔가 구멍 찾기가 조금 어려운가 봐요. 지금 실이 요만큼 남았거든요. 엄청 조금밖에 안 남았죠? 여기에 십 센티미터를 하라고 돼 있는데 추가로 더 얘 다 뜨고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삼 센티미터밖에 못 떴거든요. 웬만하면 이거 하나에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보다 이 길이를 좀 길게 떴나 봐요. 얘를 다 뜨고 나면 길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꼬아뜨기가 원래는 겉뜨기는 여기서 들어가요. 여기 바깥에서 들어가는데 여기 가운데서 들어가니까 뭔가 구멍 맞추기가 아주 좀 어려워요. 그래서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차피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제가 이 실이 앙고라 실이거든요. 여러분, 앙고라 실은 꼭 합사된 걸 사세요. 제가 이렇게 그 다음 거 하려고 이렇게 감아놨는데 이거 하고 이거 하면서 나온 그 앙고라 털들 있죠? 이거 이렇게 와인더 돌리고 나온 털들 이렇게 책상이랑 바닥을 이렇게 쓱 했는데 저 그 털로 양모 펠트 할 수 있을 만큼 진짜 그만큼 나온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꼭 방에서는 하지 마세요. 방에서 하면 큰일 납니다. 어, 청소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야외에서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죠? 지금은 사실 겨울이라 그렇게는 못하고 제가 방에서 했거든요. 어, 그리고 방 청소하는데 죽을 뻔했어요. 제가 이거 다 뜨고 사실 뭘 할지 아직도 고민이 되거든요. 제가 이거 무늬 스와치를 하나 냈는데 그걸로 어, 브이넥 요, 요 도안에 맞게 브이넥 지금 어, 이렇게 스웨터를 뜰지 아니면 조끼를 할지 그것도 고민이고요. 아니면 그냥 온화로 어, 그 노프릴, 노프릴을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또 아직 팔도 남았고 하니까 한 일주일은 더 떠야 될 것 같아서 일주일 동안 고민해보려고요. 진짜 제가 근데 유튜브 하면서 문어발이 없어졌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은 뭐 일주일에 하나씩 완성해가지고 올리고 있었는데 보통 한 이, 삼 주 정도 걸리거든요. 하나 하는데. 근데 이게 그 문어발이 있으면 더 오래 걸리잖아요. 아무래도 이것저것 계속 다른 것도 하니까. 근데 완성을 해야 영상을 찍을 수 있으니까 완성을 하려고 하나만 계속 잡고 있게 되죠. 그러니까 음, 문어발을 만들 수 없게 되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을 편집을 하려고 하는데 어, 영상 길이가 거의 두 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찍은 게 아니고 막 약간 며칠 이렇게 모아가지고 찍은 거다 보니까 막 한 진짜 두세 시, 두 시간 넘었는데 그거를 삼십 분? 원래 이십 분짜리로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삼십 분으로 자르는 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다음에는 어, 하루에 찍는 양을 조금 줄일까 봐요. 너무 길어가지고 어려워요. 저는 그러면 이거는 좀 짧게 찍고 나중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요즘 제가 철인왕후 보고 있거, 철인왕후 보고 있거든요. 재밌어요. 그럼 저는 드라마 보면서 뜨개 하러 갈게요. 안녕! 짠! 제가 오늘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금 나가야 되는데 조금 늦었어요. 그래도 요거 영상 먼저 찍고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밝기를 좀 밝게 해야 옷이 보이겠다. 지금 제가 안에 까만 색깔 목티를 입어가지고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아래 고무단까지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여기 목, 넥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소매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딱 핏이 예쁘죠? 원래 좀 고무단을 한 좀 더 길게 하라고 했는데 제가, 어, 제가 이거를 꼬아뜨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한 육 센티미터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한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완성 안 했는데 이 정도만 딱 봐도 되게 자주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핏이죠. 팔은 한 이만큼 이런 느낌입니다. 빨리 목이랑 팔 완성해서 입고 다니고 싶어요. 그럼 전 급해서 급하게 나가야 해서 안녕!
목 완성하면 또 입어볼게요. 너무 많이 파인 것 같지만 한 목이 요 정도 되니까 그렇게 많이 파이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음. 안녕! 짠! 여러분, 제가 어저께 여기 목 완성을 하고요. 좀 통통하죠? 목을 완성을 하고 소매를 하는데, 제가 어깨 경사도 처음이었는데 소매 경사뜨기도 처음이거든요. 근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데서 디테일이 생기는 거겠죠? 지금 여기가 가운데고 이렇게 경사뜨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 암홀이 없, 그 뭐지? 암 언더 어 겨드랑이. 얘가 그 겨드랑이에 가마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없죠. 오늘 요거 파란 쪽 웬만하면 다 끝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바늘이 지금 그 사 인치짜리 바늘을 껴놨거든요. 사 인치에 이십 센티미터 줄? 근데 좀 꽉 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그 쇼티에 삼 인치짜리, 팔 센티미터 삼 인치짜리 바늘로 바꿔서 뜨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얘가 지금은 그래도 뜨려고 하면 뜰 수 있는데 이게 중간중간에 이제 줄임이 들어가니까 줄임을 넣으면 너무 짝 뻑뻑할 것 같아요. 근데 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언더 경사뜨기. 지금 제가 스톡홀름 하면서 지금 여기 어깨 경사 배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브이넥 여기 앞에 하는 거 배웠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배웠고요. 그리고 여기 어깨 경사 요것도 배웠고, 사실 요것도 배웠다고 하기에는 처음 사용한 거지만 꼬아뜨기 고무단도 처음 시도해봤습니다. 요게 제가 이것저것 많이 배운 도안이네요. 쁘띠니트 도안이 좀 이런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도 몇 개 여러 개 해봐야겠어요. 그럼 저는 어깨를 뜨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늘보예요. 오늘은 요 쁘띠니트의 스톡홀름 브이넥 스웨터를 들고 돌아, 완성했습니다. 예! 요 도안은 어, 제가 이 브이넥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어, 요거를 선택했어요. 특히나 얘가 겹단이거든요. 여기가 도톰하게. 근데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이 도안을 선택하게 됐고, 또 이 도안 같은 경우는 어깨 경사랑 소매 경사가 있어요. 사실 이거는 뭐 도안을 뜨면서 확인을 했지만 저는 특히나 이 소매 경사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옷이 이렇게 네모판이라고, 옷 앞판이 이렇게 네모판이라고 하면은 그냥 만약에 여기 어깨에 이렇게 소매를 뜨면 이렇게 붙겠죠? 소매가. 근데 경사뜨기를 하면 이렇게 해서 여기 비워지는 요 부분을 이렇게 경사로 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어, 이걸 배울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어, 이 도안이 정말 너무 저에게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도안을 보이시나요? 꼬아뜨기로 했거든요. 고무단을. 사실 꼬아뜨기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꼬아뜨기가 그렇게 예쁘다고 해서 해봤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다른 도안들도 나중에는 그냥 꼬아뜨기를 할 것 같아요. 아, 이 도안은 원래는 그냥 한 코 고무단이고요. 이건 제가 그냥 꼬아뜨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꼬아뜨기 돗바늘 마무리를 제가 어떻게 유튜브 뒤져가지고 했는데, 한쪽은 뭐 이렇게 크게 티가 안 나지만 한쪽은 그냥 돗바늘 마무리를 했고요. 한쪽은 꼬아뜨기 마무리를 했는데 어, 처음에 할 때는 이쪽을 하고, 아, 꼬아뜨기가 더 예쁘다 해서 이쪽을 꼬아뜨기로 했거든요. 그랬는데 빨고 나니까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냥 굳이 꼬아뜨기 마무리를 안 하고 그냥 돗바늘 마무리를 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쁘띠니트 도안이 선생님, 이 쁘띠니트 선생님의 도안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어, 서술형으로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약간 그 부분을 조금 도와준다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 그 설명 부분이 어, 왜 내가 이해한 거랑 조금 다른 느낌이지? 라는 부, 느낌을 좀 받았어요. 조금 어, 설명을 덧붙여서 조금 헷갈리게 한 느낌? 근데 이해를 제가 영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영어를 정말 잘 못하는데 이게 영어 도안이어가지고 그 영어를 해석하면서 어, 내가 해석한 게 맞나? 뭔가 밑에 서술형이랑 조금 다른 느낌인데? 약간 이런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음, 제가 어, 이거 다음에 노프릴을 뜰 거거든요. 그거를 하면서 조금 다른 도안들도 그런지 좀 봐야겠어요. 그치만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이 도안 자체가 영어지만 그냥 이렇게 긁어서 구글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니트 단어들이 있잖아요. 이제 니팅에 사용되는 단어들, 그 부분만 이렇게 우리가 캐치를 해서 그, 그 부분을 이렇게 뜨는 거다, 이렇게만 해석을 하면은 충분히 뜰 수 있는 도안인 것 같습니다. 영어 도안이지만. 그래서 처음 영어 도안 하시는 분들에서 대신에 이제 너무 어려운 도안 말고 약간 이런 기본형 노프릴이나 많이들 뜨시는 영어 도안으로 처음으로 많이 뜨시는 노프릴이나 요런 도안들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는 이 니트를 앙고라로 뜨고 싶어가지고 어, 이게 니트컨테이너 앙고라 사십 다크 그린. 어, 다크 그린이고요. 저는 이거 오 합으로 합사를 해서 떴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 앙고라는 <laughs> 웬만하면 합사된 걸 사세요. 저 이거 하는데 진짜 너무 털이 너무 날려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하여간 앙고라는 웬만하면 합사된 거 쓰시고, 그치만 요거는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자주 입을 수 있는 요런 색깔입니다. 사실 지금 얘가 옷이 조금 다크 그린이라 어두워가지고 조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색깔 진짜 예쁘고요. 제가 다 밖에서 한번 착장을 찍어볼게요. 그러면 좀 더 색깔이 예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제가 볼게요. 음. 오 합이고요. 치아오구 사 밀리미터로 떴고 세탁 전에 이십이 코 삼십 단, 세탁 후에 이십일 코 삼십 단이 나왔어요. 이게 세탁 전후의 단 차이는 사실 스와치에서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소매가, 어, 제가 조금 줄었어요. 제가 이거를 세탁 전에는 그냥 이렇게 입었을 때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한 이만큼 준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손빨래를 하는데 너무 손빨래 하는 스킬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단수가 자꾸 줄어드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막 그렇게 안 줄어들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매번 세탁할 때마다 이게 줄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 진짜 여기까지 떠야 될 것 같아요. 하, 진짜 소매 뜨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최대한 조금만 뜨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또 여기까지 뜨면 또 왠지 안 줄어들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제가 지금 오늘 조금 바빠가지고 말을 좀 빨리 해요. 이거는 저는 M 사이즈를 떴고요. M 사이즈 원래 가슴 둘레가 백십인데 저는 오십팔 센티미터, 단면이 오십팔 센티미터니까 조금 더 크게 나왔죠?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웬만하면 제가 좀 그래도 살, 그러니까 좀 살집이 있는 편인데 M 사이즈 뜨는 거 보니까 웬만큼 조금, 음, 마르지 않으셨더라도 그냥 일반 그냥 쇼핑몰에서 옷 사실 수 있고 이런 분들이라면 저는 S 사이즈나 X, 엑스에스 사이즈 뜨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저한테도 이만큼 크거든요. 그치만 일단은 이 사이즈는 저한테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실 소요량이 제가 원래는 이거 뜨기 전에 이제 와인딩 해놓은 거 이거 무게 재서 이, 이거 얼마나 썼는지 재고 뭐 남은 거 재고 해가지고 얼마나 떴는지 재는데 제가 이거는 못 쟀어요. 왜냐하면 얘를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캐스트온을 했거든요. 오래, 너무 오래돼서 이거 써놨는데 어디 없어진 건지 이걸 다시 잡았을 때 이미 한 이만큼 떴는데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대-, 하고 다 완성하고 난 다음에 그람수를 재자 해가지고 얘를 지금 재보니까 삼백칠십칠 그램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 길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떴거든요. 어, 어깨에서 여기 끝까지 했을 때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왔으니까 M 사이즈의 요 기, 기장, 기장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 한 삼백칠십칠 그램 정도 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앙고라는 진짜 따갑습니다. 제가 저는 원래 니트 안에 뭘 안 입는 걸 좋아해서 지금도 안에 그냥 맨살이거든요. 근데 처음에 딱 입었을 때 아, 이거는 진짜 맨살에 못 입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좀 익숙해지니까 그래도 조금 따가운데 입을 만은 하거든요. 근데 아마 일반 분들은 이거 맨살에는 절대 못 입고, 그리고 얘가 다크 그린이잖아요. 어, 물 빠짐이 제가 이거 결국 포기하고 그냥 탈수를 돌렸어요. 진짜 계속 초록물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계속 나오고, 제가 원래 이거를 흰 바지에 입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 이거 흰 바지에 입었다가는 그냥 흰 바지가 초록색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거는 시도를 하면 안 되겠어요. 한 여러 번 빨아서 진짜 안 빠지면 모를까 흰 바지는 진짜 못 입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안에 그냥 티셔츠랑 입어볼까 해서 흰 티셔츠를 입었는데 그 셔츠가 이 앙고라 털에 의해서 초록색으로 보일 만큼 앙고라 털이 엄청나게 많이 빠집니다. 엄청나게 많이 <laughs> 빠졌어요. 음. 어, 원래 다른 뭐 기성복 앙고라도 이렇게 많이 빠지지만 어, 특히나 이렇게 진한 색깔 앙고라 뜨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
어, 일단은 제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스톡홀름 제 라운드도 뜨려고 하거든요. 그때는 이 앙고라 털 말고 그냥 울실로 떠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